안녕하세요. T컨설팅 채명석입니다. 오늘은 당신의 단점은 무엇입니까? 라는 면접관의 질문에 대한 지혜로운 답변의 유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민망한 상황이 될 수도 있죠. 왜냐하면 일반 사람들이 상대방에게 내 장점을 말하는 것마저도 민망하거나 부끄러울 수 있는데, 어떻게 보면 지금 이 면접의 현장은 하나의 전쟁터라고 할 수 있잖아요. 어떻게 보면 면접관의 현재 상황에서 나의 적이 되는 거고, 이 적에게 내 치부를 드러내는 게 굉장히 유쾌하지는 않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이런 질문이 들어왔을 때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바로 면접관이 왜 이러한 질문을 했을까? 라는 것에 대한 면접의 의도를 분석하는 게 중요하겠죠. 오늘 다양한 사례를 통해서 이러한 질문이 들어왔을 때는 어떻게 대답을 해야 되는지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을 코칭함에 있어서 가장 공통적으로 저지르는 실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런 거예요. 당신의 단점은 무엇입니까? 라고 질문이 들어왔는데, 네, 제 단점은 생각이 많다라는 겁니다. 예, 생각이 많기 때문에 가끔씩은 어떠한 일이 주어졌을 때 이것을 이렇게 할까 저렇게 할까 고민하다가 시간을 허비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다른 측면으로 보면 제 장점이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다시 말하면 신중한 성격이라고 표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신중한 성격이기 때문에 어떠한 지시가 들어왔을 때 그것을 단편적으로 판단하지 않고 이러저러한 측면에서 모두 고려를 한 뒤에 명확하고 효과적인 업무 수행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나의 예시입니다. 굉장히 제가 이렇게 떨지도 않고 말을 더듬지도 않고 제대로 이야기했기 때문에 좋은 답변이지 않냐라고 생각을 하시는 경우도 있을 텐데요. 이거는 사실 이 면접관의 의도를 분석해 본다면 최악 중에 최악의 답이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면접관이 일단은 단점을 물어봤잖아요. 근데 이 사람은 뭐예요? 마치 단점을 가장한 자신의 장점에 대해 이야기를 한 거예요. 이렇게 대답한 지원자는 면접관의 심기를 거스르게 됩니다. 왜냐하면 면접관이 당신의 단점은 무엇입니까? 라고 질문했을 때 뭔가 듣고자 하는 답변의 방향성이 있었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그러한 것은 전혀 상관하지 않고 오직 자신의 이 좋은 점만 어필하려고 욕심을 부리다 보니까 마치 단점을 가장한 장점을 어필하지 않았냐. 그래서 가끔씩 직접적으로 말을 하는 면접관은 이렇게 대답할 수도 있어요. 아니, 본인 장점 아니에요. 장점 말고 단점을 얘기해 보시라고. 그럼 이 지원자는 굉장히 멘붕 상태에 빠지게 되는 거죠. 자기가 잘못 답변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다면 면접관이 당신의 단점은 무엇입니까? 라고 질문했을 때 이 질문에 대한 답변을 구성하는 데 있어서 어떤 유의사항이 있을까요? 첫 번째, 이미 해결이 돼버렸거나 극복해버린 것은 더 이상 단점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아까 예시를 드린 내용이 바로 그러한 것인데요. 면접관이 지원자에게 당신의 단점은 무엇입니까? 라고 물어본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다는 것은 기본적으로 지원자가 자신의 현 상황에 대한 문제인식을 제대로 하고 있고 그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노력을 할 수 있는 사람인가를 판단하고자 하는 것이죠. 근데 이러한 의도는 전혀 개의치 않고 최대한 내 단점을 마치 장점인 것처럼 덮어내서 대답을 해버리면 면접관을 그냥 기분 상하게 만들거나 빡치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그 다음에 어떠한 질문에 대한 어떠한 답을 하더라도 면접관에게 절대로 좋은 점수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면접관이 만들어 놓은 질문의 틀을 깨버리거나 벗어나려고 해서는 안 돼요. 자, 그리고 면접관이 지원자에게 당신의 단점은 무엇입니까? 라고 질문했을 때 면접을 보는 지원자가 유의해야 하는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면접관이 이러한 질문을 하는 이유는 바로 지원자가 자신의 현 상황에 대한 문제인식을 제대로 하고 있는가에 더해서 그것을 해결하고자 하는 의지, 그리고 실행력, 문제를 해결하고자 하는 문제 해결 능력이 있는가를 평가하기 위함입니다. 왜 이러한 것을 평가할까요? 첫 번째는 그 사람 스스로의 잠재 능력이죠. 더 발전할 수 있는가? 더 강한 역량을 발휘할 수 있는가? 사람은 누구나 완벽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스스로를 성찰하고 자신의 부족한 부분을 메꿔 나가고 자신의 잘하는 부분을 더욱더 단련시키기 위해 노력하는 것이 중요하죠. 그렇기 때문에 스스로를 성찰할 수 있는 자아 성찰 능력이 있는 사람, 어떤 자기 객관화 능력이죠. 다른 말로 메타인지라고도 하는데, 이러한 능력이 있는 사람들은요, 회사에 일 년, 이 년, 삼 년, 오 년, 십 년 이렇게 근무 연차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그 사람의 실력도 정비례해서 늘어납니다. 그러니까 어제와 다른 오늘, 오늘과 다른 내일을 살아가는 사람이에요. 우리 회사는 계속해서 성장해 나가고 있고 더욱더 커져가고 있는데 뭐 직원은 십 년 전이나 지금이나 똑같은 능력과 의식 수준을 갖고 있다? 좋지 않죠. 그리고 정규직으로 뽑았기 때문에 쉽게 자를 수도 없습니다. 그럼 나중에 이런 것들이 하나하나 모여서 조직의 문화로 형성이 되고, 그렇다면 결국에는 기업의 어떤 글로벌화나 더욱더 높은 수준을 향한 도전에 악영향을 미치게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먼저는 직원 개개인의 자기개발 역량과 그리고 잠재 가능성을 평가하기 위해 이런 질문을 한다고 볼 수 있고요. 또 있습니다. 이 사람이 조직 내에서 잘 적응하고 대인관계가 원활하게 지낼 수 있느냐라고 판단을 하는 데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물론 실제로 업무를 수행하는 모습을 보거나 다른 팀원들과 잘 상호작용하는 모습을 보고도 그 사람의 능력을 평가할 수 있지만, 그것은 이미 채용이 된 뒤의 일이잖아요. 면접의 현장에서 그러한 역량을 판단하는데도 바로 이 자아성찰 능력이 중요합니다. 사람이 자신의 단점을 인지할 수 있는 능력, 그러면 내 단점을 인지할 수 있으면 상대방의 장단점도 인지를 충분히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 스스로의 단점을 인지하고 그것을 보완해 나갈 수 있는 사람이라면 내가 속한 팀 내에서 팀원 각각 또는 동료 및 선후배들의 장점과 단점을 명확하게 파악을 하고 그러한 부분을 메꾸고 함께 협력해 나가는데 정말 큰 도움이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스스로를 잘 판단하고 성찰하고 그거를 보완하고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의 사람들은 조직 생활에 능한 겁니다. 근데 이러한 것들에 대한 답을 제대로 하지 않고 면접관의 의도를 제대로 파악하지 않고 그냥 자신의 단점을 감추고 장점으로 포장하는 데만 급급한 사람들은요, 저는 적응력이 뛰어납니다, 대인관계 능력이 좋습니다, 아무리 주장해도 그 말 절대로 면접관이 믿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면접관이 지원자에게 당신의 단점이 무엇입니까? 라고 질문했을 때의 유의사항 마지막 단계입니다. 절대로, 절대로 면접관에게 자신의 치명적인 단점을 어필해서는 안 됩니다. 아까도 반복적으로 말씀드렸지만 단점 질문에 대한 핵심은요, 자기 자신의 단점을 명확하게 인지하고 있고 그것을 극복하기 위해 효과적인 노력을 해나가고 있는지에 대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단점에 대한 진실성이나 심각성, 드라마틱한 그런 단점, 그런 건 중요하지 않아요. 근데 평상시에는 친구들이나 가족이나 뭐 남친이나 여친한테 가벼운 거짓말 충분히 할 수 있잖아요. 나 오늘 변한 게 없냐? 아, 이러이러한 것이 변한 것 같다. 너무너무 예쁘다. 세상에서 가장 예쁘다. 충분히 하면서 이렇게 면접의 현장만 오면 마치 막 이 절개 높은 선비의 신이 접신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오늘 당신에게 모든 것을 어필하겠습니다. 아무도 모르는 내 마음 깊은 속에서부터의 치부를 여러분들을 위해 드러내겠습니다. 갑자기 이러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안 돼요. 큰일 납니다. 절대로 치명적인 단점에 어필하지 마시고 내가 이러한 단점을 충분히 인지하고 있고 이러한 것들은 이렇게 보완해 나감으로써 스스로를 계속해서 보완하고 발전시켜 나가고 있다 라는 것을 어필할 수 있다면 그걸로 충분한 겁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면접은 여러 가지가 중요하겠지만 면접관의 의도와 목적을 살펴서 그 질문을 이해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이 면접을 준비하는 데 있어서 너무 헤매지 않고 또 너무 불안해하지 않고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역량과 잠재력을 충분히 어필하면서 좋은 결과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